여러분, 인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한 해가 있다면 언제일까요? 우리나라는 천구백사십오 년 중요하죠. 우리나라가 해방됐으니까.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해는 예수님이 탄생한 해입니다. 그 해로 인류 역사가 바뀌었어요. 비씨, 에이디로 나눕니다. 이천십팔 년이란 말은 예수님이 탄생한 지 이천십팔 년째 해다라는 의미입니다. 인류 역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해가 있듯이 개인에게도 중요한 해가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인 에녹이라는 한 남자의 인생에는 육십오 세, 예순다섯 살이 아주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에녹이란 남자가 육십오 세에 아들을 낳습니다. 이십일 절에 나와 있죠. 므두셀라를 낳습니다. 그리고 어찌된 일인지 인생이 뒤바뀌어 버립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완전히 다르게 변화됩니다. 이 사람은 육십오 세 아들을 낳기 전까지는 평범했을 것 같아요. 일하고 돌아오면 가족들과 식사하고, 주말이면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그리고 낚시도 가고, 또 아마 그렇게 살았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아들을 낳고 인생이 돌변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조금 문제 있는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들 이름이 므두셀라입니다. 이 당시는 아주 예전이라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직접 교감을 많이 하던 초자연적인 세계가 많이 열려있던 시대였습니다. 뭐 수명도 막 구백 년 이렇게 살던 시대였습니다. 특별히 아이를 낳으면 하나님이 직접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곤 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죠. 이 에녹이라는 남자도 아들을 낳았는데 이십일 절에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짓습니다. 이 말은 보낸다 라는 뜻입니다. 학자들이 하면 정확하게 변형을 하면 이 아이가 죽으면 그것을 보낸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노아의 홍수입니다. 실제로 이 아들이 죽은 그날 노아의 홍수가 터져서 노아 가족 여덟 명만 남고 전 인류가 죽어버리는 종말을 맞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들을 낳는데 하나님께서 이 아이 죽으면 종말을 보낸다. 이 아버지는 그 이후로 평범하게 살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살았죠? 이십이 절에 이렇게 삽니다. 읽죠. 시작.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동행이란 말은 다른 성경에는 깊은 교제를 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죽을 때까지 했다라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ongoing fellowship이라고, 계속되는 consistency, 굴곡이 없는 지속적인 교제를 죽을 때까지 삼백 년을 했어요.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그렇게 안 하죠. 이렇게 부흥회 같은 거 하면은 확 달아올랐다가 며칠 못 가서 훅 꺼지고, 시험 들면은 몇 년 방학하고 교회 안 나오고, 그러다 또 집안에 문제 터지면 교회 나와서 또 은혜 받고 확 살아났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굴곡을 살아요. 근데 에녹은 지속적인 동행, 하나님과 변함없는 깊은 교제를 삼백 년간 했습니다. 오늘 이 창세기 오 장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담의 족보입니다. 이 아담의 족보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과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복을 받는가를 정확하게 기록했고, 아담의 자손들이 그렇게 살았나 못 살았나를 기록한 아주 중요한 장이기도 합니다. 오 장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일 절에 뭐라고 됐어요? 아담의 계보다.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다. 모양이 뭐죠? 하나님과 비슷하게, 하나님과 똑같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Likeness of God. 하나님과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말하고 하나님과 같이 행동하고 하나님과 같이 생각하고 하나님과 같이 일하는 자에게 이 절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담의 자손들이 쭉 나옵니다. 육 대가 거치도록 한 사람도 하나님의 뜻대로 산 사람이 없어요. 전부 다 동물처럼 살다가 죽습니다. 애 낳고 먹고 살고 죽었더라. 애 낳고 먹고 살고 죽었더라. 애 낳고 먹고 살고 죽었더라. 에녹 아버지도 그렇게 살았어요. 십팔, 십구, 이십 절 오늘 본문 말씀 나오기 전에 에녹의 아버지만 마저도 그냥 짐승처럼 살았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야렛은 백육십이 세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다. 애 낳고 먹고 살고 죽고.
이렇게 쭉 족보가 나오는 거예요. 애 낳고 먹고 살고 죽고. 그 누구도 하나님과 형상을 닮은 사람답게 하나님처럼 말하고 하나님과 같이 행동하고 그래서 복을 받은 사람이 아무도 안 나오는데 에녹이 탁 등장하는 거예요. 에녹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깊은 교제를 누리면서 어마어마한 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에녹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른 사람처럼 살면서 복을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니까 하나님의 모양대로 살고 말하고 행동한 사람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제일 닮은 사람이 누구예요? 아들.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버린 거예요. 아싸리 어린아이부터 유초등부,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서른세 살까지 살면서 이 땅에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예수님의 삼십삼 년 인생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살아라. 그 예수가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그분이 승천하시고 이제 여러분 안에 예수의 영이 함께 하신 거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왜 크리스마스 예수가 오셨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말하고 행동하고 살고 다스리고 번성하는 그러한 모습 살라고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에녹이 그렇게 살았더라는. 그리고 어마어마한 복을 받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여. 하나님과 꾸준한 깊은 교제를 지속적으로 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이 데려갔다, 이 말은 라카흐란 히브리 말인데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냥 아내로 삼아버리셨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남녀가 결혼하면 그런 얘기하죠. 아이고, 어떤 놈이 우리 딸을 데려갔어, 그렇게 얘기하죠. 너무 사랑하니까 데려갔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녹과 삼백 년을 교제하는 거예요. 삼백 년을 지속적으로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도 그래 나도 네가 좋다, 이렇게 서로 교제하시다가 삼백 년이 지난 어느 날 그래 그냥 너 나랑 같이 살자 그러고 데려가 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성경에 두 사람 나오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하나님이 직접 취해버리신 사람이 둘이 나옵니다. 왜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죽지 아니하고 하늘에 들어올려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거지 나자로가 죽었어요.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천군 천사들이 거지 나자로를 받들어 하늘로 데려가더라. 예수를 잘 믿고 그분과 교제하다 보면 여러분의 숨이 다하는 그날 천군 천사들이 받들어 하늘로 모셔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에도 에녹같이 죽는 분 많아요. 제가 존경하는 웨슬리 목사님 구십삼 세에 돌아가셨어요. 구십삼 세를 살면서 수만 번의 설교를 하셨어요. 돌아가신 날도 설교하셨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셔서 따님에게 먹을 것 좀 챙겨줘라. 부인은 먼저 돌아가셔서 식사라고 들어가셔서 나 잠깐 눈 붙일게, 낮잠을 주무시려고 들어가셨어요. 잠시 후에 따님의 기록에 의하면 아버지 웨슬리 목사님이 소리를 지르셨대요. 하늘문이 열리는구나. 천군 천사가 나를 영접하러 왔구나. 그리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이게 에녹과 같은 복된 마지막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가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사망이나 생명이나 현재 것이나 미래 것이 끊을 수가 없습니다. 에녹의 인생은 특별해서 신약 성경에서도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 오늘 신약 성경의 관점으로 설명해요. 앞에 보면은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웨슬리 목사님처럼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어요. 이 옮겨지다는 말이 영어 성경에 translate라고 돼 있어요. Translate가 뭐예요? 번역하는 겁니다. 영어를 한국말로, 한국말을 영어로. 에녹을 번역한 거예요. 에녹의 원래 이름은 하녹입니다. 하녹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을 주님의 이름을 바꿔준 거예요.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아요. 하나님이 하녹아, 에녹아 부르다가 어느 날 이름을 바꿔버리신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
하나님과 삼백 년을 교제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는 거예요. 야, 너는 내 눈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야. 난 너만 보면 기뻐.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 마르투리오, 이 증거가 증인이란 뜻이에요. 예수님 마지막 유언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그 증인이 됐다라는 얘기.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막 증거하는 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는 이, 유, 이 에녹이 살면서 증거했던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일 절 시작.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 에녹이 삼백 년간 주님과 교제하면서 너무나 하나님이 좋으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 불쌍한 거예요. 경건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그래서 그들의 입으로 한 경건하지 않은 완악한 말들 빨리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가만 심판하신대라는 그러한 선포를 증거하면서 살아간 거예요. 오늘 이 증거라는 단어는 testimony, 간증이란 뜻도 있어요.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교제하다 보니까 수많은 간증이 생긴 거예요. 병도 낫고 하나님의 축복도 받고 기쁨도 얻고 위로도 얻고 할 말이 많은 간증의 소유자가 된 거예요. 어떻게 하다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누구 때문에? 문제덩어리 아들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한 해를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의 일생을 한마디로 하면은 어떻게 번역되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분도 계시고, 에, 나는 하나님의 골칫덩어리인데 이런 분도 계실 수가 있어요. 괜찮아요. 오늘 말씀 잘 들으시고 남은 인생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정답이 나와 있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먼저 하나님을 기뻐하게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요? 믿음이 없는 사람. 우리가 볼 때 멋있게 사는 사람 많죠. 우리 눈에 기쁨을 주는 연예인들, 부자들, 우리 눈엔 멋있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제 아무리 잘나고 제 아무리 스펙이 좋고 제 아무리 이쁘게 생겨도 하나님을 전혀 기쁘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두 가지를 믿어야 돼요. 첫 번째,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 살아계신 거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아멘 하지만 문제 터지면 하나님이고 뭐고 안 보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다 안 믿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자기 부인을 누이 여동생이라고 속였다가 아비멜렉 왕이 자기 아내를 뺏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갖고 에? 아비멜렉이 이 여자랑 결혼을 하려고 첫날 밤을 치르려고 할 때 하나님이 아비멜렉 꿈에 나타나요. 뭐라고 그래요? 이 여자는 한 남편의 아내이니 이 여자를 취하면 너는 반드시 죽는다. 아비멜렉이 혼비백산 일어나가지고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아니, 당신 부인이라고 하나님이 얘기하시는데 왜 나한테 거짓말하니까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이 아, 이 동네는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서. 믿음의 조상이 그런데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문제 터지면요 하나님이 안 보여요. 당신 암 걸렸습니다 그러면 암만 보이지 하나님은 안 보여요. 부도 터지잖아요. 하나님이 뭐고 안 보여요. 소송 걸리잖아요. 변호사가 이따만하게 보이고 하나님은 요따만하게 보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예수가 이 땅에 왜 오셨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이잖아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 믿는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병에 걸려도 함께 계십니다. 문제 터져도 함께 계십니다. 자녀가 문제 있어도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소송에 걸려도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부도가 터져도 부자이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셔서 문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 걸 믿으셔야 돼요. 두 번째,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이거 믿어야 돼요. 두 번째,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연말이 되면 시상식 많아요. 연예인들 시상식 있습니다. 영화배우들 시상식. 각 기업체마다 보너스 주는 계절이에요. 상 줍니다. 하나님도 상 주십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앞에 써 있잖아요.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누구에게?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는 자에게. 므두셀라가 왜 복을 받습니까? 므두셀라 아버지 에녹이 왜 복을 받습니까? 므두셀라 때문에, 문제덩어리 때문에. 므두셀라가 죽으면 종말이 온다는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므두셀라가 감기 걸리니까 에녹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우리 아들 죽으면 종말이 온다는데 밤을 새워 기도했겠죠. 므두셀라 학교 가서 얻어 터지고 왔어요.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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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큰일 나는데 주여 주여 부르면서 교회 가서 막 또 기도했겠죠. 하나님을 막 찾아서 막 울며 기도했겠죠. 이렇게 하나님을 찾다 보니까요, 버린 줄 알았던 아들, 부담인 줄 알았던 아들, 그냥 평범하고 공부 잘하고 똑똑한 옆집 아들이 얼마나 부러웠겠어요, 이 아버지는. 그러나 부담스럽고 문제였던 이 아들 때문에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다 보니까 에녹은 큰 상을 받아버렸어요. 무슨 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상, 하나님의 수많은 간증을 갖게 되는 상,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는 상, 신약과 구약에 이름이 기록되는 어마어마한 명예라는 상을 받아버렸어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가운데 이천십팔 년도에 여러분 문제 터진 분 계세요? 아니면 오늘 이 얘기가 내 얘기다, 우리 집에 므두셀라 같은 사람이 있다, 문제덩어리 있다, 그것 때문에 옆집이 막 부럽고 그러신 분 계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집안에 있는 므두셀라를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은 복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지런히 주님을 찾아오시면, 자녀가 문제 터질 때 주님 찾아오시면 주님 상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아내, 남편 때문에 힘들어요? 주님을 찾아와 기도하실 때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고 친해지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큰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참 똑똑한 분 중에 정근모 박사라고 있어요. 경기고등학교를 일 년도 안 돼서 졸업한, 들어가기도 어렵지만 졸업을 삼 년 해야 되는데 일 년도 안 돼서 하셨어요. 석사 박사를 다 끝내고 서울대학 교수로 올 때 나이가 스물여섯밖에 안 됐어요. 천재죠. 아들을 낳았는데 장애를 가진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을 볼 때마다 못마땅하셨대요. 나는 백 점짜리 인생인데 저 녀석 때문에 옥에 티다. 그 아들 볼 때마다 화가 나고 그 아들이 예? 밉고 그렇게 사시게 됐어요. 그러다 예수 믿고 에, 교회를 나와 여러분처럼 예배를 드리는 어느 날, 그러니까 예배 시간이 참 중요한 거예요. 갑자기 설교를 듣고 있는데 하나님의 청천벽력 같은 음성이 들리는, 왜 네 아들로 인하여 감사하지 않느냐? 네 아들의 장애가 아니었더라면 너같이 교만한 놈이 예수 믿었겠느냐? 너같이 교만한 놈이 기도나 했겠느냐? 너같이 교만한 놈이 네 아들이라는 문제가 없었다면 장로 됐겠느냐? 마지막, 너같이 교만한 놈이 천국 가겠느냐? 자기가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그냥 대성통곡을 했다는, 예배 시간에 엉엉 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아들을 바라보면 고마운 거예요. 쟤 때문에 내가 예수 믿었지. 쟤 때문에 내가 교회 나갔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장로 됐지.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분이 기도운동 일으켰어요. 일일일. 매일 한 시에 일 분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 여러분, 므두셀라 같은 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과학자이고 예수 믿기 어려웠던 한 아버지가 예수를 믿고 장로가 되고 우리나라 기도운동을 일으키는 그런 영적 지도자가 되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버린 줄 알았던 므두셀라 때문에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게 되고, 그러다가 하나님과 친해져서 깊은 교제한, 그러더니 하나님이 여러 가지 상을 주는 역전의 인생이 일어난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께 상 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그러나 메리 크리스마스보다 더 큰 날이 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런데 주님이 다시 올 때 왜 오느냐? 성경의 기록, 상 주시러 오신다고 되어 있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이죠. 성경의 맨 마지막 장이에요. 이거 읽고 끝내겠습니다. 자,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연말연시가 됐을 때 상 받으면 멋있어 보이잖아요. 또 명예잖아요. 우리 인생이 다 끝났을 때 주님 앞에 상 받는 자리에 여러분이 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므두셀라와 같은 어려움도 주셨지만 우리에게 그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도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도 힘들 때마다 에녹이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다가 주님과 친해지고 주님의 상을 받다가 죽음도 보지 않고 올라갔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여러분의 삶의 므두셀라 같은 약간의 불편함과 또 여러 가지 사연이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이 여러분에게 복이 되고 그것 때문에 이렇게 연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큰 상급 받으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